안녕하세요. BNI 아름챕터에서 즐겁게 비즈니스 네트워킹하고 사업 성장하고 있는 박철우라고 합니다. 오늘 제가 고객님과 계약을 하러 왔는데 우리 아름챕터 대표님들 중에 두 분을 좀 언급하면서 이 사업 분야를 좀 홍보하려고 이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. 첫 번째는요, 최문광 대표님이십니다. 전문 분야 노무사님이십니다. 국내 최고, 아 아니죠, 세계 최고, 세계 최고 노무사님이시고요. 노무 관련한 전문성이 어마어마하십니다. 이 최문광 대표님이 오늘 제가 계약하는 그 디휴먼 브레인 센터라는 뇌파 측정을 기반으로 한 심리상담센터를 운영하시는 우리 또 양종희 대표님을 소개를 해주셨어요. 최문광 대표님 자기 고객이었는데 굳이 저를 언급하시면서 영상 제작, 유튜브 컨설팅 전문가인 저를 소개를 해주셔서 계약까지 이렇게 성사가 된 거죠. 그래서 우리 최문광 대표님께 일단 감사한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또 세계 최고 우리 노무사님이시니까 노무에 관한 비즈니스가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저에게 문의를 해주시면 제가 아주 편안하게 연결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최문광 대표님 기억하세요. 그리고 제가 오늘 이 고객님과 계약을 하기 때문에 소소한 선물을 하나 준비를 했어요. 어떤 선물을 좀 해드리면 좋을까? 또 부담스럽지 않아야 되잖아요. 그래서 생각한 게 바로 요겁니다. 한번 열어볼까요? 이야, 어때요? 이 캘리그라피 하나하나 직접 어, 쓴 캘리그라피로 만든 액자입니다. 액자. 크, 근데 이 캘리그라피 문구 보이시죠? 이거는 그 오늘 계약할 우리 양종희 대표님의 좌우명입니다. 제가 미리 수집을 좀 했어요. 그래서 이 좌우명을 멋진 캘리그라피로 썼는데요. 이 캘리그라피를 쓰신 주인공은 또 우리 아름챕터의 김연임 대표님이십니다. 국내 최고, 아, 아니죠. 세계 최고 아, 캘리그라퍼, 어, 한글 캘리그라퍼 우리 김연임 대표님, 어, 활동명은 채미 캘리그라피죠. 이분에게 제가 어, 우리 소중한 고객님에게 드릴 이 문구를 캘리그라피로 좀 써서 액자로 만들어 달라고 요청을 해서요, 어, 이렇게 제작을 한 겁니다. 멋지죠? 근데 양종희 대표님이 과연 이 선물을 보고 어떤 반응을 보이실지 저는 굉장히 궁금하고요. 네, 우리 양종희 대표님께 제가 소정의, 아, 별거 아닌데 굉장히 떨리네요. <laughs> 왜 떨리지? 아, 여기다 놓고 한번 열어보시죠.
아, 예.
<laughs>
와우!
거기다 대표님 이렇게 끼워서 대표님 책상에다가 이렇게.
이거 완전 별건데요? 아, 요거를 네, 맞습니다.
대표님 좌우명 맞죠? 네.
이거를 와, 쓸데없는 거 다 버리고 이걸 앞에 세워야 되겠네.
네. <laughs>
어느 거보다 더 빛나는
캘리그라피는 정말 멋진 작가분이 직접 써주신 거고.
채미?
네, 채미 또 캘리그라피.
활, 활동명
성함은 김연임 캘리그라퍼신데 저희 BNI 아름 챕터에 또 세계
네. 감사합니다. 꼭 백억 넘는 매출로 유명해져서 이 캘리가 박제돼서 널리 알려지는 그날을 기대하면서.
<laughs> 아, 이거 어떤 뜻인지 한번 말씀해 주시죠.
네. 저 대학교 때 교수님이 항상 했던 말이 있어요.
네.
어떤 걸 표현하는 데 있어서 생각에 제한을 두지 말고 넓게 생각하고 생각을 했으면 그거를 실행을 해야 되는데 이 실행을 좀 더 특별하게 하기 위한 나만의 시그니처, 반짝반짝 밤하늘의 별처럼 어두움 속에서도 빛나는 사람으로 꼭 성장을 하라고 하면서 이 얘기를 해주셨거든요.
어, 어, 너무 좋은 표현이네요.
크게 생각해서 별처럼 반짝반짝 표현해라. 저희 집이 가온인데.
아, 가훈이시구나.
<laughs> 그래서 아들 이름이 태양이에요.
이야, 이상 또 국내 최고 아니죠. 세계 최고 심리상담센터를 운영하고 계신 양종희 대표님이셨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안양에 있습니다.
와, 대성공이었습니다. <laughs> 반응 보셨죠? 우리 세계 최고 한글 캘리그라퍼 김연임 대표님의 아, 정말 정성 어린 이 캘리그라피 글씨가 새겨진 액자를 받으시고 저에게 정말 너무 감사하고 소중하다는 얘기를 미팅 내내 여러 번 하셨고요. 또 이 소중한 인연을 아, 만들어주신 우리 최문광 대표님, 세계 최고 노무사님이시죠. 이분에게 또 감사한 마음이 미팅 내내 좀 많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우리 양종희 대표님과 제가 그냥 한 번의 어떤 비즈니스가 아니라 지속적인 엠오유를 맺고 파트너십을 가지고 앞으로 사업 성장을 함께 할 생각입니다. 어, 양종희 대표님이 BNI 아름 챕터에 오시는 날까지 열심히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BNI 아름 챕터의 피알 코디를 맡고 있으며 전문 분야는 영상 제작 및 유튜브 컨설팅 또 영상 교육을 담당하고 있는 박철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사업 성장하고 싶은 우리 사업가분들 BNI 아름 챕터로 오셔서 함께 성장을 도모하시죠. 언제든지 저희 챕터 방문하시는 거 환영하고요. 매주 금요일 아침 여섯 시 반까지 오시면 됩니다. 아래에 있는 연락처로 저에게 편하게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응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